그날은 오랜만에 밖에 나갔어요. 마왕님과 함께 조화의 숲을 지나고 있었죠. 지긋지긋한 칼레온 놈들을 다시 한번 설득하러 가는 길이었어요. 칼레온 성문에 가까워질 무렵 마왕님이 이제 슬슬 마주칠 때가 됐다는 이야기를 했었죠.
저 꼬마가 마왕이었나봐요.
그때 불쑥 인간 소년 하나가 나타났어요. 마치 용사라도 된 것 마냥 꼴불견인 모습을 하고 있었답니다. 보잘것없는 망토에 나뭇가지. 용사놀이였을까요? 처음 보는 소년에 놀란 저였지만 마왕님은 아는 얼굴인 듯 했어요.
음,
소년은 우리가 용사들에게 수없이 들어왔던 다양한 대사를 외치고 멋진 포즈를 잡는가 싶더니 겁도 없이 마왕님에게 달려들었죠.
용감하네요.
몇 번의 투닥거림 후 그들은 오랜 친구처럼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어요.
생긴 게 좀 비슷한 것 같다. 아닌가?
마왕과 사이좋은 인간이라 재밌는 소년이라 생각했죠. 소년은 다시 한번 포즈를 잡더니 어서 모험을 떠나 용사가 되고 싶다 말했어요. 아버지께 자랑스러운 아들이 되고 싶다면서. 마왕님은 씁쓸하게 웃으며 그에게 훌륭한 용사가 될 수 있을 거라 다독였어요. 어째서 마왕님이 저런 소년을 친절하게 대하는 건지 알 수 없었죠. 용사가 되고 싶다는 말의 의미를 알고 있긴 한 건지. 소년은 우리에게 작별 인사를 건넨 뒤 떠났어요. 그가 떠난 후 저는 소년의 정체에 대해 물었어요. 그저 용사 지망생인 소년, 모험을 좋아하는 꼬마 정도로 보였거든요.
근데 그런 정도가 아니었나요?
마왕님은 그 소년이 알 수 없는 힘을 가지고 있다 말했죠. 그 힘이 마왕성과 칼레온, 더 나아가 하모니아 대륙을 구원할 수 있을 거라 말했어요.
구원한대요. 보통은 마왕은 파괴하는 걸 좀, 좀 그렇게 하지 않나?
그 작은 소년이 말이죠. 소년이 훌륭한 용사가 되려면 얼마나 기다려야 할까요? 두 분의 관계는 언제까지 지속될 수 있을까요? 저는 소년을 계속 지켜보기로 했어요.
설정이 좀 특이하죠?
세 번째 유니크 등급 좋습니다. 스킬 뭐 나왔지? 돈폭탄. 나쁘지 않아요. 돈폭탄이 진짜 좋지. 순삭이죠? 어? 요거. 저 레오니아가, 여기에 붙어있는 레오니아가 체력 회복량을 늘려주거든요. 아, 그래서 웬만하면 요거를 가지고 있는 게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. 뭔가 음 나중에 버리, 아이템을 버리게 되면 이거 버리고 요거, 요거 버리고 그 다음에 이거, 음, 이거, 이거, 이거 이렇게 세 개. 지금 아이템이 퀄리티가 그렇게 엄청 좋은 편은 아니라, 아니라서 간 보다가 아이템 좀 버려야 될 거 생기면 저렇게 세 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템 좋은 것 좀 줘라. 아, 없는 것보단 나아요. 전설 아이템이니까. 상점. 아, 아니다. 일단 정수를 하나 사서 갑시다. 아이, 이거 피하느라 맞았네. 안 맞을 수 있었는데. 일로와. 사무라이 파괴. 절대 안 써요. 일단 이거부터.
법사 위주로 먼저. 오케이. 순삭이다. 엄청 빨리 잡았죠? 좋았습니다. 어, 해골을 가져갈까? 물리 공격력을 높일까? 행군 승, 승부. 해골을 가져갑시다. 아이템 세팅이 더 좋은 게 나오지 않는 이상 웬만하면 해골 쪽으로. 요 자식부터. 아니, 요 녀석들부터. 오호! 맞을 뻔했네. 부셔주고 이 층부터 힐러부터. 아니, 이 자식들이 뭉쳐있어? 체력이 좀 달았죠?
상점. 제발. 아, 안 나오네. 안 나오네. 오브 저거 뭡니까? 음, 아, 물리공격력 증가? 공속이 더 나을 것 같아요. 고정 데미지 얘랑 바꿉시다. 체력을 구백구십 원 아껴? 돈 아끼어. 아껴서 다음 상점에서 더 좋은 거 사도록 하죠. 힐러부터. 공수부터. 입니다. 아, 올라갔다. 안돼, 내려와. 꼬치거리 하지마. 법사부터. 힐러부터. 공수. 피흡. 입니다. 아이템 버려. 오호 오호, 이 자식이. 락스타 파괴.
연회장. 오. 황금 갈기 기사단장. 성에 누가 침입했다는 소식은 들었는데 여기까지 들어올 줄이야. 놀랍구만. 고작 한 마리 스켈레톤이라니. 처음 보는 광경일 거야. 너희 마족 녀석들의 원시부족 문명은 꿈도 못 꿀 환경이겠지. 이곳에서 만난 사람이 칼레온 제국 최강 기사단의 대장, 지상 최강의 남자. 칼레온이 말하는 이 남자가 멋지다. 부문 삼 년 연속 압도적 일 위인 바로 나, 황금갈기 기사단장이라니. 대머리네요? 정말 아쉽겠어. 나만 아니라면 내 놈의 너희 마족놈들의 우두머리를 구출할 수 있었을 텐데. 어쩌고 저쩌고. 아, 근데 얘가 싸우는 건 아니야. 레이아나 자매가 싸우네요. 이 대 일로 싸워? 이백 대만 유지해도 베스트야. 나쁘지 않아. 오케이, 얘 보내고. 어, 어. 오케이. 순삭이죠? 공속이 빨라서. 아, 아. 오케이. 쉽게 깼다.
정작 필요할 때는 보이질 않다니. 어쩌고 저쩌고. 용사가 안 보인다. 문제가 생겼다는 거죠. 이백십오. 오. 공속 증가 사십 퍼센트. 지금이 삼십 퍼센트죠? 이걸로 가져가죠? 이거 버리고.